안녕이라 고.
아, 근데 저 땐 되게 예민해질 수밖에 없어서.
베리에이션 시키지 말자. 그냥 안녕이라 고 그렇게 끝낼게. 이게 맞는 코드.
근데 그게 더 낫다. 그게 더 낫다.
예, 이게 맞는 코드입니다. 네.
어.
이거 넘어갈게요. 어쿠스틱 넘어갈게요. 지금 보니까 이제 기억나는데 리허설을 좀 공연보다 좀 더 힘들게 하는 편인 것 같아요.
더 좀 딱 맞춰서.
예, 좀 리허설이 길어요. 긴 편인 것 같아요.
멋있다, 야.
예, 저희 무대가 제가 이번에 그 처음으로 콘서트에 콰이어 20분을 초대를 했어요. 20분이 올라오니까 무대가 갑자기 확 좁아지는.
그 무대가 꽉 차는데?
좁아지는구나. 예. 이거 어떡하냐? 동선 부딪힐 것 같은데.
가장 당혹스러운 순간이었던 것 같고, 이대로라면 안무를 빼든지 콰이어를 빼든지 둘 중에 하나는 빼야 공연이 진행이 된다라는 생각을 순간적으로 했던 것 같아요.
술을 좀 줄여야 될 것 같아.
우리 저 계단 이용하면 안 돼요? 우리 저 계단 이용하면 안 돼요?
그래도 돼요. 아, 계단으로 한번 올라가 볼까요?
죄송한데 그 이쪽 끝에 네 분이랑 이쪽 끝에 네 분이랑 우리 저 계단을 한번 좀 이용해 보실까요? 우리 누가 일단 모양을 좀 보려고 그래요. 네. 지금 키 큰 남자분이 오히려 뒤로 가는 게 맞을 것 같아요. 네.
예민할 수밖에 없겠다.
자리 마킹 해주시고 마이크 마킹 해주시고.
근데 장민호 씨가 혼자 하는 일이 너무 많은 것 같아요. 보통 이제 저런 거 무대 연출 같은 거는 연출가 선생님 좀 따로 하지 않습니까?
네, 연출가 분이 계시기는 한데 보지 못하는 또 저의 어떤 시선들이 분명히 있거든요.
네.
그래서 늘 그럴 때는 연출가 선생님이랑 좀 상의를 하고, 저 때까지 헤어 메이크업을 못하고 있었어요.
네. 어, 그러네, 진짜.
네. 네. 이제 막 급하게
이제 급하게 하네.
이제 하는구나.
아, 화장 세게 하네.
와, 진지한 타이밍에
나 마스크 쓴 줄 알았어.
몇 번째 매뉴얼이야.